안녕하세요. 오늘은 솔직 담백한 부동산 이야기 모델하우스 가 보고서 대신에 솔직 담백한 서울시 재난 긴급생활비 써보고서의 우당당으로 인사드립니다. 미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구독과 좋아요는 다주택의 축복으로 돌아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에 서울시 재난 긴급생활비 신청하셨나요? 서울시 재난 긴급생활비는 두 가지 방식 중에 신청하면서 선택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일 번은 제로페이와 같은 서울시 지역화폐로, 이 번은 지금과 같은 선불카드 방식이었고요. 우당당은 온라인에서도 사용 가능하다는 선불카드로 신청을 해서 관할 주민센터에서 오늘 수령해 왔습니다. 본 카드는 특수 목적용 충전식 기프트 카드로 자세한 사항은 수령하신 기관에 문의 바랍니다 라고 하는데요. 대기업과 관련된 유통점은 안 된다는 기관의 답변과는 달리 임아트 홈페이지에서는 결제가 되더라고요. 결제가 되지만 되는지만 보고 취소했는데 뭔가 좀 아쉬웠습니다. 그러면서 생계와 가장 밀접한 통신비는 결제가 안 되고요. 좀 뭔가 엉성하긴 했습니다. 이 모든 건 카드사에 소지자 등록을 하면 인터넷에서 자유롭게 쓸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우선 인터넷을 켭니다. 보이는 검색 엔진 아무거나 켜봅니다. 익숙하디 익숙한 N사로 손이 가는군요. 블로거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검색어에 신한카드 쳐줍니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 재난긴급생활비 선불카드 소지자 등록의 준비물은 공인인증서와 인내심입니다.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인내심이 준비물입니다. 이제 신한카드 홈페이지로 진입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신한카드 로고가 있고 반대쪽에 로그인이라고 적혀있는 글씨 보이시죠? 옆에 석삼자로 있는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처음 신한카드 홈페이지를 방문하셨다면 자주 찾는 메뉴로 세팅이 되어 있으실 텐데요. 옆에 있는 전체 메뉴를 눌러줍니다. 전체 메뉴를 누르면 정말 전체 메뉴가 뜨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글씨들이 보이실 텐데요. 왼편에 마이, 혜택, 금융, 카드 이렇게 순으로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거기에 카드라고 적혀 있는 곳을 터치합니다. 그럼 어느새 옆에 있는 메뉴들이 바뀌었을 텐데요. 오른쪽 바탕에 대고 스크롤하면서 내립니다. 신용카드가 지나고 더 내립니다. 오, 체크카드 보이네요. 더 내립니다. 디자인카드, 디지털카드 거릅니다. 우리의 목표물 기타 카드가 보이네요. 스크롤 멈춰줍니다.
메뉴에는 기프트카드와 선불카드 두 개가 있는데요. 서울시 재난 긴급생활비 선불카드라고 해서 선불카드를 터치하시면 안 되고요. 기프트카드를 터치해야 합니다. 이유는 아까 처음에 본 카드는 특수목적용 충전식 기프트카드라고 읽어드렸잖아요. 이 카드는 기프트카드입니다. 헷갈리게 해놔서 하다 하다 열받아서 영상 제작하게 됐습니다. 기프트카드 누릅니다. 기프트카드를 누르니 또 세부 메뉴가 뜨네요. 소지자 정보 가로 열고 소득공제 등록 해제를 누릅니다. 오, 소득공제도 되나요? 하고 설레실 수 있는데요. 응, 아니야. 긴급 재난생활비라 소득공제는 안 된다고 안내문 아주 친절히 적혀 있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소지자 정보를 터, 등록하러 터치하러 가시죠. 이건 뭐지? 여긴 어디, 난 누구? 하고 계시다면 정상입니다. 지극히 정상이에요. 기프트카드에 소지자 정보를 등록하면서 입력한 비밀번호를 이용해 온라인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용 가능하다는 이 번만 보시면 됩니다. 유월 말일까지 쓰지 않은 잔액은 서울특별시에서 도로 가져간다고 했거든요. 우리는 소지자 등, 정보를 등록할 거니까 등록 신청을 누릅니다. 자, 그럼 본인 인증해 볼까요? 이름 적고요. 주민번호 적습니다. 그리고 공인인증서로 본인 인증을 하려고 합니다. 브라우저 인증서라니. 제 스마트폰에 있는 인증서는 해당 브라우저, 즉 인터넷 프로그램에서 인증을 받아야 하나 봅니다. 스마트폰에 저장된 인증서 가져오기 두 번째 걸 누르고 기다립니다. 인증서를 복사하는 프로그램이 필요한가 봐요. <laughs> 우선 설치해줍니다. 인내심이 슬슬 끓어오르네요. 성격 급한 걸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우당당이 이런 걸 누르느냐 화병 도지입니다. 어느새 프로그램이 깔리고 인증서를 갖고 오는 중이래요. 음, 인증서를 갖고 오는 비밀번호를 한번 누르고요. 본인 인증이 되면 인증서가 복사가 됩니다. 이제 가져온 인증서로 본인 인증을 하기 위해 다시 한번 비밀번호를 누릅니다. 여러 번의 절차가 끝나고 여러 번의 절차가 끝나고 드디어 본인 인증이 되었다는 알람이 뜹니다. 이제 다음을 누를까요? 아직 인내심 남으셨나요? 지금까지는 본인이 맞는지 인증을 하는 절차였고요. 소지자 정보를 등록하기 위한 <laughs> 스텝 투로 갑니다. 휴대전화 인증을 하라고 하네요. <laughs> 저도 어쩔 수 없는 헛웃음이 나던데요. 어, 이름과 주민번호를 넣고 인증번호를 받아 본인 인증을 했습니다. 인증이 완료됐다고 하면서 또 약간의 동의를 하라고 합니다. <laughs> 부들부들 <laughs> 인내심이 조금 조금 <laughs> 사라지고 있어요.
필수 정보만 동일합니다. 펭귄이 오늘따라 짱나서 어, 얼굴 한번 보고 너무 귀여워서 바로 튑니다. 아, 이제 저라는 사람을 등록을 했다면 이제 고객의 정보를 등록하는 단계입니다. 이메일 적어주시고요. 쓰다 지쳐서 돈 못 쓸 일은 없겠지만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음, 전화번호는 아까 본인 인증을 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적혀 있고요. 자택 주소 들어가서 자택 주소 입력해 주시고요. 잔액 알림 문자 서비스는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제가 계속 쓰는 게 아니라 유월 삼십일 이후에는 서울시에서 회수해 간다고 했으니까 알뜰살뜰히 쓰는 게 좋겠죠. 잔액 체크해 가면서요. 어, 선택 정보는 과감히 스킵합니다. 이제 끝인가요? 자, 지금까지는 개인정보만 입력했을 뿐 이제 카드 정보를 입력해야겠죠. 기프트 카드 번호를 <laughs> 입력합니다. 유효기간은 월간 연, 카드의 앞면 적혀있는 대로 팝업 박스에서 선택해서 누르시면 되고요. 씨브이씨 번호는 카드 뒷면에 적혀있는 세 자리를 보면 적으시면 되는데요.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는 개인의 자유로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정보를 다 적었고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 추가 버튼을 누르니 소지자 정보 등록 요청 카드 목록이라고 아래 뭔가 더 뜨는데요. 완료를 누르면 끝입니다. 이왕 서울시에서 지역경제 활성화라고 준 거 저처럼 동네 마트 가서 어, 신선한 재료 사다가 김치라도 담가보시는 게 어떨까요? 혹시 알아요? 선불카드를 김치에 <laughs> 싸먹으면 맛있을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동네 중소기업 마트 사장님이 소상공인일까 하는 생각이 드는 하루였네요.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